심술쟁이 사또. 아, 옛날 어느 마을에 심술쟁이 사또가 살았어요. 아, 볼따구니에는 심술이 덕지덕지, 쭉 째진 눈은 실쭉셀쭉. 심술쟁이 사또는 씻기, 일하기, 생각하기를 싫어했어요. 빈둥빈둥 놀기, 맛난 음식 뺏어먹기. 아, 무엇보다 심술 부리기를 제일 좋아했지요. 정말 심술맞게 생겼죠? 허허. 아, 사또는 하루라도 심술을 안 부리면 온몸이 근질근질했어요. 떡해와라, 엿해와라, 산삼 캐와라 시켜놓고 배불러서 싫다, 달아서 싫다, 써서 싫다, 이래도 심술, 저래도 심술. 아, 마음씨 착한 이방은 사또가 무슨 엉뚱한 일을 시킬지 몰라 늘 조마조마했어요. 아유, 아유, 정말 힘들다. 흰눈이 펑펑 내리던 어느 날, 사또는 뱅글뱅글 눈을 굴리며 삐죽삐죽 입을 내밀었어요. 아유, 심심해라. 뭐 재밌는 일 좀 없나? 사또는 이방을 불렀어요. 여보라, 이방. 탱글탱글 산딸기가 먹고 싶구나. 내일까지 산딸기를 구해오지 못하면 곤장 백 대를 맞을 줄 알아라. 아, 네? 산딸기라고요? 하, 이방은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아휴, 한겨울에 산딸기를 어찌 구한담. 아유, 큰일 났네. 아이고. 이방은 걱정을 하다가 끙끙 앓아누웠어요. 눈을 감아도 찰싹, 눈을 떠도 철썩. 볼기 맞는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엉덩이가 화끈화끈, 식은땀이 줄줄줄줄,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답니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음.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이방의 아들이 물었어요. 아, 아버지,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세요? 아휴, 어린 네가 알아서 뭘 하겠냐. 아, 무슨 일인지 말씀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이방은 머뭇거리다가 산딸기 이야기를 해줬어요. 아, 아버지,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내일 아버지 대신에 제가 사또에게 갈게요. 아유, 아서라. 내가 가서 어쩌려고. 이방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한숨만 푹 내쉬었어요.
하, 걱정 마세요. 꼭기요, 꼭기요. 이방은 밤새 한잠도 못 잤어요. 차마 걸음이 떨어지지 않아 머뭇머뭇거리는데 아들이 성큼성큼 집을 나서지 뭐예요. 아니 얘야, 진짜 네가 가려고? 안 된다, 안 돼. 아이, 걱정 마세요 아버지. 제가 다녀올게요. 어휴, 못난 아비 때문에 네가 고생이구나. 이방은 할 수 없이 아들을 보냈어요. 아들은 그 길로 사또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바닥에 털썩 엎드려 울음을 터뜨렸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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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또, 제 아비가 산딸기를 따다가 그만 독사한테 물렸습니다. 열이 펄펄 나고 물 한 모금 넘기지 못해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사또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어요. 음, 예끼놈, 한겨울에 독사가 어디 있느냐? 아들이 빙긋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니 그러면 한겨울에 산딸기는 어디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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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음. 사또는 얼굴이 벌게져서 헛기침만 했어요. 이방의 아들에게 창피를 당한 사또는 부글부글 화가 끓어올랐어요. 에이, 괘씸한 녀석, 어디 두고 보자. 며칠 뒤 사또가 또 이방을 다시 불렀어요. 여보라 이방, 돌로 만든 배를 타고 물놀이를 가고 싶구나. 내일까지 돌로 만든 배를 구해오지 못하면 곤장 백 대를 맞을 줄 알아라. 아, 예? 아, 돌로 만든 배라고요? 잔뜩 겁먹은 이방은 고개를 푹 숙였어요. 사또는 신이 나서 아, 자꾸만 웃음이 나왔지요. <laughs> 이야, 돌로 만든 배 못 가져오겠지. 이방은 끙끙 앓아 누웠어요. 아이고 내 볼기자. 아이고. 아버지 또 무슨 일이에요? 말씀해보세요. 이방은 망설이다가 돌로 만든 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아버지 걱정 마시고 푹 주무세요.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하지만 이방은 잠을 잘 수가 없어서 뜬 눈으로 밤을 새웠지요. 어휴, 어휴. 다음 날 아들은 또 사또를 찾아갔어요. 사또, 아버지가 돌로 배를 만들다가 그만 쓰러졌습니다. 배가 너무 무거워서 그러는데 모래로 만든 밧줄을 주시면 당장 배를 끌고 오겠습니다. 사또가 몸을 바르르 떨면서 외쳤어요.
이 예끼놈, 모래로 만든 밧줄이 세상에 어딨냐? 아들이 빙긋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니, 그러면은 돌로 만든 배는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어, 어, 뭐, 뭐라고? 사또는 아무 말 못하고 가슴만 콩쾅콩쾅 쳤습니다. 사또가 창피를 당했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널리 퍼졌어요. 아이고, 그거 참 깨소금 맛일세 그려. 마을 사람들은 똑똑한 이방의 아들을 칭찬했어요. 그 소식은 다시 사또의 귀에 들어갔지요. 이 괘씸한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사또는 이방과 아들을 혼내줄 생각만 했어요. 에이, 옳지. 이렇게 하면 이놈을 그냥... 사또는 이를 바득바득 깔았어요. 날이 밝자 사또는 냉큼 이방을 불렀어요. 여봐라 이방, 새끼 밴 숫소가 보고 싶구나. 내일까지 새끼 밴 숫소를 끌고 오지 못하면 곤장 백대, 아니 한 발짝도 걷지 못하게 볼기짝을 흠씩 두들겨주겠다. <laughs> 이방이 힘없는 얼굴로 돌아가자 사또는 흥얼흥얼 콧노래를 불렀어요. 어디 두고 보자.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게 어, 혼줄 내줘야지. 사또는 어서 내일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이방은 바보 같은 짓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 마을 저 마을로 바쁘게 돌아다녔어요. 아휴, 김서방, 자네 집에 새끼 밴 숫소가 있는가? 아니, 숫소가 어찌 새끼를 밴답니까? 아이고, 사또가 또 심술을 부렸군요. 사람들은 모두 자기 일처럼 안타까워했지만 누구도 도와줄 수는 없었어요. 아, 이번엔 정말 죽겠구나. 이방은 집으로 돌아와 앓아누웠어요. 이번에도 아들이 나섰어요. 아버지, 제게 좋은 생각이 있으니 걱정 마세요. 아휴, 네가 아무리 똑똑해도 이번에는 방법이 없을 게야. 꼼짝없이 곤장을 맞다 죽을 수밖에. 어린 너를 두고 어찌 눈을 감을지. 어이구. 이방은 흐느껴 울었어요. 아버지, 아무 걱정 마시고 저만 믿으세요. 아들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어요. 날이 밝자 아들은 또 사또를 찾아갔어요. 이번에도 어찌 내가 왔느냐? 사또가 쩌렁쩌렁하게 소리쳤어요. 그러자 아들이 자분자분하게 말했습니다. 사또, 저희 집에 기쁜 일이 생겼습니다. 어젯밤 아버지가 아기를 낳았지 뭡니까? 그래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어처구니 없다는 얼굴로 사또가 말했어요.
예끼놈, 남자가 어찌 아기를 낳는단 말이냐. 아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냉큼 대답했어요. 음, 그럼 숫소는 어찌 새끼를 베겠습니까? 어? 뭐? 뭐, 뭐라고? 에이, 사또의 얼굴이 불그락불락했어요. 하지만 쭉 째진 눈만 치켜뜨고 아무 말도 못했지요. 남자가 아기를 낳는 것이나 숫소가 새끼를 베는 것이나 있을 수 없는 일이긴 마찬가지니까요. 그 뒤 사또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전히 떼굴떼굴 눈을 굴리며 심술 피울 궁리만 했더랍니다. 그러다가 이방이 쓱 나타나면 어흠 으흠 헛기침을 하며 얼른 뒤돌아섰대요. 또 창피를 당할까봐 가슴이 벌렁벌렁 뛰어서 똑바로 쳐다볼 수 없었다지 뭐예요. 이야기 끝.